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주 현역 가왕에서는 그야말로 전례 없는 긴장과 충격의 반전이 연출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는 뒤집기한판 무대가 순위를 완전히 뒤바꾸며 새로운 드라마를 탄생시켰습니다. 신승태, 박서진, 김경민, 그리고 진해성을 포함한 모든 참가자들의 운명이 흔들리는 이 순간은 마치 숨막히는 한 편의 영화와 같았습니다. 신승태 가수, 일 라운드에서 하위권에 머물며 위기를 겪었던 그는 이 라운드에서 마스터단 점수 삼백오십이 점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단숨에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결승 진출이 좌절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는 바로 국민 판정단의 점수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채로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만으로 결과가 결정되는 시스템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이 시청률 확보를 위해 극적인 반전과 긴장감을 의도적으로 조작했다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매 무대마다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실력을 발휘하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장구를 내려놓고 자신의 순수한 목소리만으로 꽃순이를 아시나요? 를 열창하며 모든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장구라는 상징적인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오직 목소리와 감정만으로 무대를 꽉 채운 그의 모습은 경이로웠으며 마스터단은 장구 없이도 이런 무대를 만들어내다니 정말 대단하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스터단과 관객들의 눈물을 이끌어내며 감동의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달리 박서진은 이백구십구 점이라는 점수를 받으며 아쉽게도 삼백 점 고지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의 실력을 아는 팬들과 대중은 충격에 빠졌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완벽한 무대가 삼백 점을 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박서진의 점수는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점수 격차가 너무 과도하다, 공정성 문제가 분명히 있다 는 비판의 목소리를 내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박서진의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지만 점수로 인해 그의 무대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장구 없이 도전한 무대는 그의 성장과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점수는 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이에 팬들은 박서진은 이미 그의 실력과 감동으로 모든 것을 증명했다. 점수보다 그의 무대가 가진 가치를 봐야 한다 는 목소리를 내며 그를 강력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유튜브 조회수는 대중의 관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서진의 무대 영상은 단 오 일 만에 삼십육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상위권에 속한 몇몇 가수들의 조회수가 기대 이하라는 점은 팬들 사이에서 조작 의혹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김경민 가수는 이번 회차에서 무려 삼백십이 점을 기록하며 단숨에 순위를 역전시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함 그 자체였으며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공연을 지켜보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야 김경민이 빛을 발한다 는 찬사가 쏟아졌고 그의 노력과 열정이 드디어 빛을 발한 순간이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에너지는 다른 가수들에게도 자극을 줄 정도로 강렬했으며 심사위원들 역시 그야말로 교과서적인 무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김경민의 삼백십이 점이라는 높은 점수는 박서진 팬들에게는 또 다른 논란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백구십구 점으로 삼백 점 고지를 넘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긴 가운데 이 점수 격차는 일부 팬들에게 불공정하게 느껴졌습니다. 왜 박서진은 기대 이하의 점수를 받고 김경민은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는가 라는 의문이 곳곳에서 제기되었고 공정성 논란이 불거지며 팬들 사이의 갈등이 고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수 논란에도 불구하고 김경민의 무대가 보여준 완성도와 열정만큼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김경민만이 할 수 있는 무대라는 찬사를 얻기에 충분했습니다. 공정성 논란은 계속되겠지만 이번 회차에서 김경민이 보여준 무대는 오디션 프로그램 역사에 길이 남을 강렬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신유 가수의 스포일러 논란이 방송을 강타했습니다. 탑 십 진출이라는 중요한 사실을 신유가 직접 공개한 데 이어 결승전 방청권과 관련된 소문까지 더해져 팬들과 대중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신유 가수의 팬카페 관리자가 결승전 방청권을 나눠주려 했다는 소식은 더욱 논란을 키웠습니다. 신유의 소속사는 방청권 수령 사실은 없으며 팬카페 관리자의 독단적인 행동이라고 해명했지만 이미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습니다. 결승전 스포일러 논란은 공정성과 제작진의 신뢰를 훼손했다는 지적이 이어지며 신유의 하차 요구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황민호 가수는 최연소 참가자로서 그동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놀라운 무대와 재능으로 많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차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탈락 후보에 오르면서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다음 무대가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 는 간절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걸고 혼신의 무대를 선보였지만 결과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 황민호는 삼백사십삼 점 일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그동안의 무대 중 가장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일 라운드에서 의 부진이 발목을 잡으며 준결승 진출 가능성을 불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본 팬들은 이 점수로 탈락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황민호의 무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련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보여줬으며 심사위원들로부터 최연소 참가자답지 않은 안정감 있는 무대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하위권 점수를 기록한 상태에서 이 점수만으로는 탈락을 피하기 어렵다는 점이 더욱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에녹 가수는 녹화 도중 눈물을 흘리며 이게 정말 현실인가? 라는 말로 충격과 슬픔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팬들은 에녹님은 절대 탈락할 수 없다 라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열렬한 지지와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으며 그의 무대를 향한 사랑과 믿음을 아낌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개입과 점수 시스템의 불공정성이 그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 가수는 삼백사십삼 점이라는 고득점을 기록하며 준결승 진출 가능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작품과 같다는 찬사를 받았으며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에너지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고 평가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진해성은 일 라운드에서 백삼십이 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탈락 위기에 놓였으나 이 라운드에서는 모든 것을 걸고 혼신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절실한 열정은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감동을 안겼지만 최종 결과는 여전히 불확실하며 팬들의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한편 신유는 결승 진출 스포일러 논란으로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흔들었습니다. 그의 팬카페 관리자가 방청권과 관련된 스포일러를 유포하며 결승 진출이 이미 예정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소속사는 즉각적으로 팬카페 관리자의 독단적 행동일 뿐이라며 진화에 나섰지만 신유의 결승 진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결승 진출이 사전에 결정된 것이라면 이 경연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김경민은 삼백십이 점을 기록하며 단숨에 순위를 역전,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의 무대는 완벽함 그 자체라는 평가를 받으며 팬들의 뜨거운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제야 김경민이 진가를 발휘한다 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무대는 감동적이었지만 이 점수 격차는 다른 참가자들의 팬들에게 불공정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장구를 내려놓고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압도하며 이백구십구 점을 기록했지만 삼백 점을 넘기지 못한 점수에 팬들은 강하게 반발하며 박서진의 실력에 비해 지나치게 낮은 점수라며 항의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탈락 위기에 놓인 참가자들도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최연소 참가자로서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지만 일 라운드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준결승 진출이 불확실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삼백사십삼 점 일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높였으나 여전히 하위권 점수로 인해 탈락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의 팬들은 이 점수로 탈락한다면 말도 안 된다 며 분노를 표출했지만 점수 격차는 쉽게 극복할 수 없어 보입니다. 에녹 또한 삼백사십삼 점을 기록하며 마스터단의 극찬을 받았으나 녹화 중 눈물을 흘리며 이게 정말 현실인가? 라며 심한 충격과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예술작품에 비유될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으나 제작진의 편집과 점수 배점 시스템이 그의 운명을 가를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녹의 팬들은 에녹님은 절대 탈락할 수 없다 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강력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경연에서는 심사위원과 국민판정단 간의 점수 차이가 지나치게 크다는 점이 가장 큰 논란거리로 떠올랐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국민판정단 점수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음에도 심사위원 점수에서 납득하기 어려울 정도로 낮은 점수를 받아 순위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팬들의 불만을 폭발시키며 제작진의 의도적 편집과 심사위원의 편파 판정을 중단하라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준결승 진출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로는 박서진, 에녹, 환희가 거론되고 있으며 진해성, 노지훈, 황민호는 탈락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뒤집기 한 판에서 모든 것이 바뀌었듯 최종 결과 또한 끝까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현역 가왕은 시청률 면에서 미스터 트롯과 불타는 트롯맨을 넘어섰지만 공정성 논란으로 인해 프로그램의 신뢰도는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팬들은 시청률을 위한 쇼가 아닌 참가자들의 진정한 실력을 평가하는 공정한 경연을 만들어 달라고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준결승과 결승에서는 어떤 반전과 드라마가 펼쳐질지 시청자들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경연이 트롯의 본질을 되찾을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쇼로 전락할 것인지 현역 가왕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